안녕하세요. 고흥아줌마입니다. 오늘 모처럼 저희 아저씨랑 촬영을 해봅니다. 지금 몇 개월 만이죠? 그동안 그 암 환우분들 저기 구충제 드시고 몸은 좀 어떠신지, 그동안 또 완쾌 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저희가 일월 중순, 중순경에 완쾌되고 나서 그동안에 어, 많이 영상을 못 올렸고요. 이제 다른 부업도 하고 여러 가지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이 못 올렸고, 저희 아저씨 지금 현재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도 이 구충제를 복용하고 있고요. 지금 오늘이 사십, 사십이 차인가요? 사십이 차 첫날인 것 같네요. 한, <clears throat> 어, 이 구충제 판매하는 동안은, 구입할 수 있는 동안은 계속 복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재발 우려 그런 것 때문에. 그리고 이 구충제 드시는 분들도 많이, 많은 분들이 완쾌 됐으리라 믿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영상 잠깐 봤는데 그분이 누구시더라? 일본 분이든가? 그분은 어, 담수암인가? 그분은 얼마 전에 보니까는 오월달인가 돌아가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거 펜벤다졸 꾸준히 드시면은 그래도 효과 있을 텐데 그분은 드시다가 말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정말 그 보고 나서 진짜 안타깝더라고요. 그분은 뭐 라이브도 하고 계속 재미있고 즐겁게 보냈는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오월경에, 오월경에 영상 올라온 걸 엊그저께서 봤어요. 근데 아주 너무 살이 많이 빠져갖고 몰라볼 정도로 그 예쁜 얼굴이 그러더니 얼마 전에 오월달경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본지가 엊그저께라 돌아가셨다고 동생이 그렇게 글을 남겼더라고요. 근데 이거 드시고 많이 완쾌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펜벤다졸 이거 구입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현재 소토몰에 있습니다. 그 언제 판매가 중지될지 몰라서 저도 지금 육 개월분을 구입을 했거든요. 저희 아저씨 이거 매주 드시니까 또 이제 판매 중지되면은 구입할 곳이 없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더 구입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이게 구입할 수 없으면은 할 수 없지만 구입할 수 있는 한은 삼 년이건 사 년이건 계속 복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조금 있다가 더 지금 현재 소토몰에서 판매 중이고 판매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소토몰 거기 들어가셔서 예, 검색해 보시면 소토몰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펜벤다졸 지금 판매 중이더라고요. 저도 지금 한, 한 열흘 전에 육 개월 분치를 구입해 놨어요. 나중을 생각해서. 그러니까 모든 분들 어, 구충제 드시고 그 건강한 분들도 구충제를 드시면은 이제 가끔 한 번씩 아픈 분들처럼 그렇게 계속 안 드셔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현재 옴니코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아저씨 이제 펜벤다졸을 구입할 수가 없어서 제가 옴니코를 그때 구, 구입을 해 놓은 것들인데, 이제 저희 아저씨 펜벤다졸로 이제 갈아타면서 제가 옴니코어를 먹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건강하니까 지금은, 그전에는 열심히 먹었는데 지금은 가끔 잊어버리고, 저는 저희 남편은 계속 복용을 하는데 저는 잊어버리고 있다가 가끔 생각나면 한 번씩 복용하고 그러긴 하는데, 이제 저희 집에 강아지도 많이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들 막 캑캑거리가 안 좋을 때 그 한 두 수저씩 해서 밥에다 이렇게 섞어서 넣어주면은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펜벤다졸 드시고 저희 아저씨처럼 건강하게 그 암으로부터 해방돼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제 저희 아저씨는 암만 있, 저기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그 뇌경색이 또 아직 현재 백 퍼센트 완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뇌경색도 조금 있는 상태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한 달간 부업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아저씨를 힘든 일은 이제 그게 많이 힘들긴 해요. 근데 힘들게는 안 했는데 며칠에서 일을 해보니까 체력이 안 받쳐져서 몸살을 앓더라고요. 그래서 영양제도 맞고 했었는데 아직은 조금 힘든 일은 못 하더라고요. 이제 사, 소소한 집안일, 이제 잔디깎기나 그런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이제 조금 힘든 일은 이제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인데도 남편한테는 살이 엄청 많이 빠졌었거든요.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빠졌는데 이제 지금 현재 살이 약간 오르긴 했었는, 했지만 지금 현재도 힘이 붙여서 조금 힘든 일은 조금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 이것도 시간이 가야 되겠죠. 저희 아저씨 그동안에 이제 완치된 지가 한 육 개월이 지났죠. 이달 이십삼 일 날 지금 서울에 올라갑니다. 미리 예약해놓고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갔는데 이십삼 일 날 올라와서 검사를 이제 다리에 혹이랑 해볼 생각이고요. 혹 제거했던 거 그거랑 해볼 생각이고요. 아무래도 이 구충제를 복용하니까 별일은 없으리라 생각하고, 저희가 좀 지금도 현재 코로나 계속 확산되고 있지만 그, 그때는 굉장히 심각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또 이제 너무나 길게 장시간 오래 가니까 어쩔 수 없이 서울에 가서 검사 한번 해보고, 나중에는 이제 지방에서 광주 쪽이나 그런 데서 서울까지 굳이 갈 필요 없이 광주 쪽에서 이제 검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에 서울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날 이틀간 예약이 돼 있어요. 검사하고 이제 진료받고 하는 거. 저희처럼 저기 암 환우분들 구충제 드시고 건강하게 저희처럼 살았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구충제 복용하고 나서 이제 완치는 됐지만 이제 그 다음에 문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음. 그래서 이제 식이요법도 해야 되는데 편식이 심해서 <laughs> 안 먹어요. 저희 아저씨가. 우선 채소 위주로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요. 밥을 뭐 입맛 없다고 아예 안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고기를 이제 조금 자주 해주는 편인데, 그렇게 해서라도 일단은 먹어야 이제 체력이 따라주니까, 안 먹으면 살이 막 더 쑥쑥 빠지고 하니까. 그전에는 아무거나 너무 잘 먹어서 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암하고 뇌경색을 앓고 난 뒤로 식성이 바뀌었어요. 바뀌긴 바뀌었는데 지금 현재도 육류를 많이 좋아하고, 예전에도 육류를 많이 좋아했지만 식욕이 지금 육류 아니면 잘 안 먹는 편이라 어쩔 수 없이 지금 육류를 조금 이제 사골 같은 거, 감자탕 그런 위주로 해주고 있고요. 음, 그래도 이제 구충제를 복용하니까 뭐 이제 식이요법을 꼭 해야 되지만 저희 아저씨가 식이요법을 해서 이것저것 해주면 안 먹어요. 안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펜벤다졸 믿고 구충제 믿고 지금은 고기도 이제 자주 먹는 편이에요. 살이 지금도 통통하던 살이 엄청 많이 빠졌는데, 한 그전엔 십 킬로그램 이상 빠졌었는데 지금도 약간 오르긴 했었어도 너무 많이 빠져갖고 체력이 지금도 많이 안 따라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집안 소소한 일은 다 할 수, 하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뭐 이대로도 만족하지만 이제 저기 뭐야 뇌경색 쪽 조금 남았는데 저게 희망을 많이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뇌경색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완치는 됐어요. 근데 더 이상 백 퍼센트 완치는 안 되네요. 뇌경색이 좀 그 힘든 건가 봐요. 뇌경색은 뇌에 이상이 생겨버린 거라 더 나빠지지만 않으면은 다행이다 생각하고, 요즘은 이제 부업이 끝나서 산행도 가끔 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충제 꼭 복용하시고, 아직도 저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암 환우분들 구충제 꼭 복용하시고 저희처럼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가끔 영상에 올리고요. 이제 소소한 집안일 하는 일 그런 거 보여드리면서 저희 아저씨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 가끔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